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으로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요. 한탄강 꿩의 다리를 두 포트를 구입해 왔어. 지금 조금 날씨는 더워서 애들은 힘들겠지만 저는 한번 해보려고요. 한탄, 한탄강 꿩의 다리는 뭐 다른 꿩의 다리하고 비슷하긴 해요. 그렇지만 제가 직접 이 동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한번 찍어 본답니다. 어, 한번 포트를 비워 볼게요. 어, 너무 잘 키웠네요. 꽃이 지금 한창 피고 있어서 조금 고민을 하다가 지금 분갈이를 한답니다. 어, 조금 이끼가 많이 붙어 있는 거는 다 덜어내고, 예, 저는 꿩의 다리를 너무 좋아합니다. 좀꽁의 다리랑 연잎 꿩의 다리도 한 삼십 년 넘었는 게 꽃대가 간혹 오고 있답니다. 분갈이를 자주 안, 했, 안 해줘서 그런지 꽃이 옛날처럼 많이 안 오고 그러, 그러고 있답니다. 음, 이거는 조금 털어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물이 많이 돼가 있네요. 위에도 많이 털고, 이런 봄에 해야 되는데 봄에는 싹이 빨리 안 올라오더라고요. 이것도 구입하고 싶어도 그때는. 이거는 노지에서 오래 갖고 있었는 한탄강 꿩의 다리라가 밥이 많아졌어요. 엄청 잘 자라고 있네요. 애들은 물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흙이 소재가 좋았어? 이렇게 잘 자랐나? 근데 조금 제가 갖고 와서 가습된 것 같아요. 가습된 걸 지금 너무 흙 다 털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지금. 어, 이쁘다. 꽃이 한창 피고 있어서 분갈이를 어떡하나 가고 있었더니 조금 뒀으면 가습 많이 될 뻔했어요. 그래서 가운데만 조금 털고 바로 심어 보겠습니다. 어, 상태가 좋네요. 아주. 지금 여름이라 가지고 다 못 오는 게 힘들죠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, 어, 포기가 많아요. 아주 크고 덩실덩실합니다. 어, 얘도 아이고 옆에 분촉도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. 아이고 이쁘다. 꽃이 이쁘죠? 꽃이 하늘하늘하게 요렇게 꽃이 한탄강은 키, 키도 좀 있고 끝에 꽃술 끝이 보라색으로 많이 끼어 있어 오랫도록 있어 가지고 다른 꿩의 다리보다 이쁜 것 같아요. 저는 처음 해보는 거랍니다. 다른 꿩의 다리 많이 해봤지만. 어, 밥이 좋다. 지금 봄에 심으면 좀 탈탈 털고 씻어서 해도 되는데 꽃 보고 산다고 제가 꽃을 처음 접했거든요. 한탄강 꿩의 다리를. 어, 너무 예쁩니다. 나는 건강하기도 한 것 같아요. 꽃대가 가습이 됐는데도 이렇게 상태가 좋네요. 옆에 새촉이 막 올라오고 있죠. 어, 너무 좋아요. 지금 한탄강 꿩의 다리를 제가 유튜브에서 봐, 봐가지고 어떤 건가 엄청 궁금했거든요. 꽃이 이렇게 덩실덩실하게, 어이구, 어이구 꼬였네. 덩실덩실하게 꽃 술을 끝이 보라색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. 뿌리를 조금 과감하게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오래된 묵은둥이 같아요. 보니까 뿌리를 보니까. 세척. 꿩의 다리 종류는 웬만하면 잘 되더라고요. 한탄강이니까 저, 저 북부지방이니까 월동도 잘 되는 것 같죠. 월동도 잘 되고 꽃도 잘 피워주고 너무 이쁘죠. 순마사에 이렇게 심었네요. 마사와 흑과. 네, 조금 덜 털고 하겠습니다. 지금 날씨도 덥고 했어. 아, 두 포트 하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. 봄에는 삭, 저, 삭이 덜 올라왔을 때는 가격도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가격도 벌어졌고 할만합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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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앞을 좀 보고 앞 꽃선을 보고 엮게요. 아, 세 포트 했어야 되겠네. 아, 예쁩니다. 음, 두 포트 해도 충분하죠. 식구가 많이, 많이 늘어날 것 같네요. 분촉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. 어, 예쁘다. 음, 여기를 앞으로 하면 되겠다. 네.
물을 좋아할 것 같아요. 이렇게. 저는 녹토토를 굵은 거 적은 거, 굵은 거를 조금 섞었답니다. 음, 이쁘겠다. 아이고, 얘들이 시원하다. 이렇게. 음, 이쁘게 잘 심었는지. 저는 분갈이를 동영상 촬영하는 거 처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쁘게 봐주세요. 꿩의 다리 종류는 아무데서나 정말 잘 되는 것 같던데 바람이 부니까 꽃잎이 하늘하늘하게 흔들거리고 이쁘다. 그리고 복토는 가는 마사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탄강 꿩의 다리 분갈이를 하였답니다. 영자의 야생화입니다. 감사합니다.